안압이 오르면 실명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압이 오르면 굉장히 계속 안압 점안약을 놓게 되고, 그게 안 되게 되면 실리콘을 놓거나 구멍을 뚫거나 또는 여기 섬유주를 성형수술하거나, 그래서 안방수가 나가는 섬유주를 넓히거나 또는 구멍을 뚫거나 관을 넣거나 해서 안방수 배출을 좋게 하는데, 근본적으로 그것이 근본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안약을 씁니다. 될 수 있으면 시술, 사람들이 안약 넣다가 안 되면 뭐 수술하래요. 그러면 치료가 되는 줄 알고, 그거면 끝인 줄 알고, 나 이제 녹내장 치료 안 할래요. 저기 병원에 수술하라 그랬어요. 그것은 또 맥힙니다. 여기 구멍 뚫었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구멍은 인체는 자연 회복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구멍 뚫은 거, 레이저로 구멍 뚫은 것이 다시 맥히게 되고, 튜브를 넣어도 다시 맥히게 되고, 여기 성형수술을 해도 원상적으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또 맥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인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안압이 올라가는 원인. 첫째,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두 번째, 혈액이 맑아야 됩니다. 혈액이 맑아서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맑은 음식을 먹어야 되고, 세 번째, 깊은 잠을 자야 됩니다. 잠을 잔다는 것은 치료 시간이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의 시간입니다. 내가 생활 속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잠자는 동안에 뇌는 자지 않습니다. 뇌는 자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풀려는 의식적인 노력보다 잠을 자는 동안에 내 몸은 청소하고 해독하고 치료하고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을 푹 자는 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 또 음식을 소화가 잘 될 만한 걸 음식 먹어서 피를 맑게 하는 거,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